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오늘 말씀에서 주님 이렇게 말씀하시죠. 눈물을 흘리시면서 안타까워하시면서 지금 내 눈에 숨겨졌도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요, 수많은 것을 봅니다. 수많은 것을 듣습니다. 수많은 것을 만지고 경험하며 느끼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아가다 보니까 우리가 착각할 때가 있어요. 무슨 착각이냐면 내가 경험하지 않은 것은 없는 것이다, 실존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생각한다는 그런 착각입니다. 그럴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쉬운 예로 눈에 보이지 않는 공기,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없을까요? 아니요, 없으면 죽어요. 그렇죠. 오늘 말씀처럼 영적으로 눈이 띄어지지 않은 친구들이 있습니다. 내 눈에 숨겨졌도다 라는 이 메시지에 해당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복음에 대한 감격이 없는 친구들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아니, 어떤 친구들은 있었는데 코로나 전에 제자훈련하면서, 코로나 전에 수련회 가서, 코로나 전에 우리 공동체 안에서 그 은혜와 감격과 기쁨이 있었는데 사라진 친구들, 그래서 이제 교회가 더 이상 필요 없어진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 생각을 할 거예요. 예수 믿어서 뭐해? 교회 다녀서 뭐해? 예배 드려서 뭐해? 큐티해서 뭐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점점 어떤 길을 갈까요? 예수님이 원하시는 그 방향이 아니라 다른 길을 향해 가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 지금 괜찮으세요? 오늘 지금 온라인 예배 드리는 우리 친구들, 여러분 온라인 예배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있나요? 여기 현장에서 예배 드리는 우리 친구들, 이 시간 예배하면서 이 말씀을 들으면서 내 안에 찔림이 있나요? 내 안에 복음에 대한 은혜와 감격과, 아 그치, 그 모습이 나지, 그렇게 말씀하시는 성령의 강력한 음성이 내 안에 들려지고 있나요? 그렇지 않다면 지금 내 눈에 숨겨졌도다 안타까워하며 눈물을 흘리시는 그 예수님의 음성이요, 바로 우리를 향한 음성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육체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이천 년 전 이들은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라 못 박아라 했고 그 병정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실제로 못 박았습니다. 그래서 우린 자유할까요? 난 못 박아 안 박았으니까, 난 그때 없었으니까. 우린 자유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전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있다면요, 여전히 우리가 복음으로 변화되지 못하고 있다면요, 여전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보지 못하는 영적 소경으로 살아가고 있다면요, 우리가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고 있는 장본인이라는 것입니다.